버섯을 땄습니다. 표고, 요거 표고죠. 표고가 정말 탐스럽죠. 이렇게 표고, 그리고 명감버섯, 영지, 젖버섯, 혈색무당. 크, 봐요. 아, 향기 봐요. 자, 오늘 요것은 깔때기버섯, 밤버섯 많이 땄네요. 여러분, 밤버섯, 깨꼬리버섯도 있고, 이건 깨꼬리. 향기 대단합니다. 낙엽 속에서. 자, 이렇게. 오늘은 명감버섯을 많이 땄어요. 요것도 이렇게 찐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노란 찐이 나와요. 이렇게. 젖버섯, 표고 많습니다. <laughs> 자, 오늘 또 풍성한 버섯 잔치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부침개. 이것도 명감버섯인데, 이렇게 뒤에 이렇게 녹색에 자색에 다 그 색이 이렇게 젖이 나오죠. 녹색. 다 식용버섯입니다. 자, 잔치를 해볼까요? 푸짐합니다. 오늘은 부침개를 해 먹겠습니다. 비도 내리고 이제 해가 떴는데요. 이것은 젖버섯. 젖이 나와. 이렇게 딱 하면 젖이. <laughs> 자, 별미 먹어볼까요? 부침개 들어갑니다. 우리밀 자연농법 부침개 들어갑니다. 호박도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네요. 호박도 마무리되고, 샘터가 막습니다. 어제 낙엽을 걷어내고 깨끗이 정련했습니다. 돌돌돌돌돌돌. 여기에서도 천지인생입니다. 저 지금 바위 틈에 나오죠? <laughs> 자, 이렇게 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계곡물이. 아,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쭉 따라서 <laughs> 어제 제가 이렇게 돌을 주워다가 딸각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저기는 김치가 익고 있고요. 열무와 얼갈이 배추입니다. 오늘은 열무김치, 얼갈이 배추 김치에다가 물김치에다가 버섯 부침개를 해 먹겠습니다. 지금 물이 습니다. 계곡물 짤짤짤짤짤짤. <laughs> 이렇게 딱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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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버들치가 나왔는데 버들치야 어딨냐? 숨어 있구나. <laughs> 예, 낙엽이 이렇게 지고요. 가을이 이제 지나갑니다. 닭꽃 피고, 예, 향기로운 드디어 다산이 지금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진한지요. 이렇게 떨어져 있죠. 이렇게 떨어진 거 지금 이렇게 다연할 때 향기 한번 맡아볼까요? 아, 향기롭다. 다양이 물심뿐입니다. <laughs> 자꾸 떨어지고 딱 이렇게. 아, 많이 피죠? 이쪽에도.
계곡물 소리 나고 시원합니다. 상쾌한 계곡물의 소리. 정겨운 장독대 이제 해가 납니다. 이쪽엔 장아찌, 깻잎장아찌, 고추장아찌. 지금 겨울 먹거리 채소들이 무럭무럭 자라네요. 풍성합니다. 지금 고수는 이제 제법 컸어요. 이제 솎아먹게 딱 일주일 있으면 솎아먹어요. 차무침 할 때. 모듬상추, 청상추, 흑상추, 적상추 이렇게. 고추는 겨울까지 먹고요. 그래도 배추가 이렇게 몇 포기 자라냐. <laughs> 장마철에 싹 쓸어 나갔는데 이렇게 굉장히 강하죠. 해가 떴습니다. 이제 한번 다연을 하고요. 가을의 별미 버섯 부침개를 해 먹겠습니다. 어제 계곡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그릇도 놓고요. 밥그릇 말리고 이렇게 말리기 여기다 놓고 풍성합니다. 자, 다연을 해볼까요? 자, 가을의 별미 버섯 들어갑니다. 솔잎 속에서, 낙엽 속에서 이렇게 돌 위에서 이렇게 자랐어요. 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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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고의 향기. 야생 표고입니다. 야생 표고 이렇게. 가을의 별미, 야생 버섯입니다. 자, 다연입니다. 다연하다가 버섯 따로 갔거든요. 이렇게 이제 화로도 끓고 물이 끓고 있어요. 이렇게 따뜻합니다.
한 평 반 선방이 아늑합니다. 비자도 이렇게, 또 비자 주스로 한번 가야 되는데, 이제 한 심심할 때 가겠습니다. 눈 오기 전에. 지금은 비자가 이렇게 까 있어요. 다 까가지고 이제 딱 말라 있어요. 그럼 주스면 돼요. 한 시간이면은 한 대박 주세요. 물소리 들리고 닭꽃 피고 차향내 그윽하니 <laughs> 닭꽃도 피고 차씨도 떨어지고 열매가 풍성한 가을의 맛입니다. 향기 맡아볼까요? 이 감칠맛, 산행하고 나서 먹는 이 청정 발효차의 맛, 온몸으로 스며드니 기쁨이 넘쳐 나오네요. 올해 딴 차와 작년에 딴 차를 다연합니다. 수인다산, 연꽃다산, 덕천다산 세 산을 모았습니다. 이 산의 기운을 먹는 거거든요, 다연은. 그래서 6대 다산을 골고루 돌면서 먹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제 비가 오니까 문을 닫아놓고 이렇게 다연합니다. 향기가 온 방 안으로. 이게 올해 이제 딴 차와 작년에 딴 차를 섞었습니다. 이것은 차앙나무차. 차앙나무라고 써있죠, 이렇게. 이 표찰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럼 딱 그날 그날에 일기가 적어있죠, 일기가. 덕천다산 중앙 중골에서 이렇게 쭉 그날에 일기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다연을 마무리하고요. 별미를 한번 먹어볼까요? 온몸이 항앙호를 합니다. 가을의 맛. 찜이 완성됐습니다. 황금버섯 사리면 감자찜입니다. 자, 맛을 볼까요? 별미입니다, 별미. 정말 먹어보지 않고는 모르는 맛. 야생버섯과 핵간, 그러니까 45년 된 간장, 그리고 버섯, 감자의 별미입니다. 김가루 뿌리고요.
맛있다.
너무 맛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오늘은 또 약밥을 했습니다. 약밥을 이렇게. 자, 별미를 먹어보겠습니다. 가을의 맛, 진미. 입에서 살살 녹네요. 후루룩, 우, 후루룩 소리, 후루룩 소리. 늦가을 버섯이 가을비를 흠뻑 맞고 쑥 나왔습니다. 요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뒤에 보면은 자색에, 이렇게, 그리고 녹색이 되죠. 상처를 입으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영양가 철분이 들어있어요.
낙엽을 닮았죠. 명감나무 닮았다 해서 명감버섯이라고 그래요. 정말 맛있고요. 이건 솔버섯, 바로 찌개에 들어갈 수 있는, 요거요. 그물망버섯이요, 이게. 그리고 이런 거 젖버섯, 깔때기버섯, 이런 거 밤버섯, 아주 종류가 이런 것도 깔때기. 이건 젖버섯이에요, 젖버섯. 젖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젖. 딱 손을 만지면 딱 젖이 나오잖아요. 젖버섯. 이것도 이제 젖버섯 종류인데 이렇게 보면은 녹색으로 변형이 되는 게 이제 먹을 수 있는 식용. 닭꽃 풍성합니다. 자, 오늘 감자 찜을 하겠습니다. 버섯, 솔버섯, 젖버섯, 감자찜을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깔때기. 이건 좀 담가놔야 돼요. 약간 쌉쌀하거든요. 그래서 밥맛을 돋게 하고 위장에 강화를 시켜줍니다. 위장 개선. 이것은 혈색 무당버섯이라고 그래요. 이것도 소금에 끓여서 한 5분간 끓여서 한나절 담가놔야 됩니다. 쓴맛이 빠지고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닭꽃도 피었네요. 정말 비가 많이 왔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수인다산, 연꽃다산, 그리고 금수골 다산 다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계곡에는 계곡물이 철철 넘치고 가을의 향내가 물씬 피어납니다. 밤 닮았다, 밤. 명감 버섯입니다. 황중발효차 그윽합니다.